오리 울음소리. 아아. 오, 된다 된다. 아아. 오, 된다 된다. <laughs> 테스트고요. 다시. <laughs> 아니, 이걸 왜 이렇게 가? 어느 오리가 아아. 오, 된다 된다 우냐고! 아아. 오, 된다, 된다. 아니, 밤마다 잠이 안 올 땐 양인가 봐. 내가 양소리 진짜 기가 막히게 내줄게. 네. <laughs> 네. 아, 동물원 짱 시끄럽잖아. 이거를 한 군데에 모아놓고 잠깐 여기서 돈 엄청 벌고 다시 평화롭게 가야겠어. 절벽에서 왜 안 떨어지죠? 어, 염소인가 봐. 김춘 염소. 염소 울음소리 잘 알죠? 마크에서 미친 염소 많이 잡아봐서 아는데. 아! <laughs> 이거 모아놔야 돼. 다음. 눈빛부터 이미 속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늑대인가 본데? 아, 여우네? 여우는 뭐라고 울어? 흠. 아우, 이거는 늑대 아니에요? <laughs> 여우! <laughs> 오, 된다 된다. <laughs>